여기 뜯게 놓봐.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요. 한 잔 먹었어?
한 잔 먹을까요?
한 잔 먹었어? 내 목소리 한 잔 먹었어? 소리 들어가. 한 잔 줘. 맛있네. 나는 별로네.
댄스라 소. 소라는 금방 먹어도 된다 해서 그냥 쪄, 쪄서 나와가지고.
음, 조금, 조금 저기 해갖고 익혀갖고 그래도 따뜻해져야 맛있지.
응.
고구마를 좀 치웠다.
어, 치워버리자. <laughs> 나 마음에 안 들었거든. 걔가 자리 차지하고 있는 게. 아까부터 굉장히 마음에 안 거슬렸는데.
음. 치즈.
아, 그렇게 해서 먹는 거야?
그러지.
초장해가지고.
앞, 앞면 딱 한 면 구워갖고 저기.
하나 더 줘?
그렇지.